지난 주일 저는 은혜의 집이라는 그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드렸어요. 혹시 말씀의 그 내용이 기억이 나십니까? 그 내용은 이런 거였죠. 베데스다 못은 은혜의 집이라고 하는 의미였는데 그곳에 있는 병자들 어땠어요? 이름은 은혜의 집인데 은혜들을 자기가 그 은혜를 자기 힘으로 막 찾아가려고 얻으려고 하는 모습들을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그래서 은혜가 뭐라고 그랬어요? 은혜는 어떤 자기 능력으로 자격을 갖춰야만 받거나 어떤 그 조건을 충족시켜야 받는 것이 아니라 비록 자격이 없을지라도, 비록 조건을 내가 충족시키지 못할지라도 받게 되는 것이 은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주님께서 자기 힘으로 어떻게든 저 못에 들어가서 자기 힘으로 병이 나으려고 하는 그 병자들이 모인 베데스다 못에 가셔서 꼼짝 못하는 38년 된 병자들을 고쳐주심으로써 은혜가 무엇인지를, 은혜는 우리가 노력해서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셔야 받는 것임을, 그 사랑을 통해서 받는 것임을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고, 그리고 이 말씀을 통해서 제가 당부를 드렸죠. 어떤 당부 드렸어요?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니까, 내 조건, 내 자격으로 받은 사람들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 우리 은혜의 집인 교회 안에서 자기의 의를 다 벗어버리고 조건을 갖추지 못한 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받은 자로서 나의 삶을 살아가고 나의 이웃 지체들을 그렇게 바라보자라는 그런 당부를 드렸어요. 기억나세요? 네, 기억나시는군요. 감사해요. 오늘은 지난주와 동일한 설교 제목입니다. 그리고 동일한 본문이에요. 하지만 이번에는 지난 주일과는 좀 다른 각도에서 오늘 본문 말씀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 베데스다 못 행각에 누워있는 병자들과 그 중에 있는 38년 된 그 병자의 모습을 우리가 한번 보면서 말씀을 시작할까 해요. 자, 먼저 우리 베데스다 못의 다섯 행각에 누워있는 병자들에 대해서 본문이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지를 한번 볼까요? 3절과 4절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 안에 많은 병자. 아멘. 예루살렘 성 양문 곁에 있는 베데스다 못에 지금 그 못 주변의 행각에 누워있는 병자들에 대해서 본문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참고적으로 이 베데스다 못이 있는 그 양문이라는 곳은 지난주 설명했던 것처럼 성전 제사에 쓰이는 양들 그리고 가축들이 드나드는 문이었어요. 그래서 그 문으로는 사람이 다니는 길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 문으로 이 병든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이 이 문으로 많이 성전을 들락달락했어요. 드나다녔어요. 왜냐하면 이 양의 문은 이 성전 제사에 쓰이는 양들과 가축들이 이게 드나드는 문이었기 때문에 성전세를 받지 않는 문이었어요. 이 가난한 사람들은 이 특별히 정말 이 병자들, 대부분의 병자들이 가난한 사람들 아닙니까? 그들이 성전에 가려면 반드시 성전세를 내야만 했어요. 그래서 무슨 돈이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들이 그 성전 들어갈 수 있는 그 문을, 그 성전세를 내는 문으로 들어가지 않고 성전세를 내지 않은 그 양의 문으로 이 성전에 들어가곤 했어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이 양의 문 주변에는 이 병든 사람들, 이 가난한 사람들이 모이게 되었고, 또 그 옆에 뭐가 있었다고요? 베데스다 못이 있으니까 그 못에 정말 그 병든 사람들이 많이 많이 이게 모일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오늘 본문을 봐서는 얼마나 많은 병자들이 이 행각에 누워 있었는지 알 수 없어요. 하지만 당시에 의술이 발전되지 않은 것을 감안할 때에 상당히 병자들이 많았을 거예요.
또 만약 의술이 좀 발달했을지라도 그 당시에 그 의술은 <clears throat> 돈이 많은 귀족들이나 받을 수 있는 첨단 기술이었지, 가난하고 돈이 없는 사람들은 받지 못하는 그런 의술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들이 다 어디로 가겠어요? 다 베데스다 못으로 다 모이지 않겠어요? 그러니 이 베데스다 못에 모여있는 이 병자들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이들이 거기에 모여 있었을 거예요. 이렇게 많은 병자들이 각양각색의 질병을 앓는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서 한 곳을 바라보고 있어요. 어디예요? 베데스다 못이에요. 이유는요? 그 못에 물이 움직일 때 들어가려고. 그들이 그 행각에 누워 있으면서 그 못을 바라보면서 무슨 생각했을까요? 상상이 되세요? 여러분이 그 행각에 누워있는 병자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물이 움직일 때만을 기다리면서 무슨 생각하실 것 같아요? 어떤 생각이요? 네? 무슨 생각이요? 하신 것 같아요. 이상할 것 같아요. 내가 먼저 들어가야지. 내가 먼저 들어가야지. 물이 움직일 때 내가 제일 먼저 들어가야지. 그러면서 자기 주변을 둘러보겠죠. 내 주변에 어떤 인간이 먼저 들어갈 건가? 들어갈 수 있나? 아마 보면서, 아, 저 인간 좀 들어갈 것 같은데? 저 인간 내가 좀 앞으로 더 나가 있어야지. 저 인간 좀, 나보다 좀 빠를 것 같아. 아, 저 인간 어떻게 하면 좀 방해할 수 있을까? 목하게 어떻게 방해할 수 있을까? 막 그런 생각하면서 아마 이 행각 안에 누워 있었을 거예요. 이러한 병자 가운데 또 누가 있었어요? 38년 된 병자가 있었습니다. 이 병자는 몸을 움직이지 못하는 사람이었어요. 그에게 예수님이 찾아와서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물으셨을 때 이 병자가 뭐라고 대답해요? 7절이에요. 같이 읽겠습니다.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내가 낫고자라고 예수님이 물으실 때에 보통 여러분이라면 뭐라고 대답하시겠어요? 예, 저 낫고 싶어요. 아, 좀 낫게 해주세요 라고 얘기할 텐데 이 병자는 뭐라고 대답해요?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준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동안 내가 가려고 하면 저 사람들이 먼저 내려갑니다 라고 대답을 했어요. 지금 그의 마음속에 있는 뭔가 지금 맺혀 있는 것이 지금 나오는 거예요. 그 마음에 뭐가 맺혀 있는 것 같아요? 첫째는 어떤 마음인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이 도와주지 않으면 꼼짝하지 못하는 자기의 그 비참한 처지, 절망적인 처지, 그걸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그게 마음에 꽉 차여 있는데 그것이 지금 압력밥솥에서 지금 김이 나오는 것처럼 그렇게 지금 터져나오고 있는 거예요. 또 어떤 마음이에요? 나는 이렇게 몸이 불편해 움직이지 못하는데 저 인간들이 먼저 내려가요. 나를 도와주지도 않아요. 자기보다 몸이 성한 사람들에 대한 원망, 자기에 대한 절망과 원망, 그 마음이 지금 7절 병자의 대답에 담겨 있어요. 은혜의 집에 38년 동안 누워있는 병자도 그렇고, 행각에 누워있는 그 각양각색의 병자들도 그렇고, 그들은 다 똑같은 처지예요. 그런데 이들은 하나같이 자신들이 상대방과 똑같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이들은 오로지 물이 움직일 때에 움직인 후에 그 못에 들어가야 될 그 대상은 바로 나 자신, 자기 자신이라는 것밖에 지금 생각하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들은 서로가 서로를 못에 먼저 들어가는 것을 놓고 다투는 경쟁자예요. 저 인간이 내가 나보다 먼저 못에 들어가서 나의 병을 낫지 못하게 하는 훼방꾼이에요. 38년 된 그 움직이지 못하는 그런 병에 걸린 사람들은 자기보다 몸이 성한 사람들이 너무 미워요. 이기주의예요. 그들을 원망해요.
많은 병자들이 모여 있어서 그 은혜의 집이라고 불리는 베데스다는 그 이름의 의미를 잃어버린 지 오래됐어요. 그곳은 먼저 못에 들어가야만 병이 낫는 그런 곳이에요. 축구나 어떤 마라톤, 달리기 같은 시합으로 치면은 이긴 사람이 모든 것을 다 독차지하는 승자 독식의 집인 거예요. 거기에는 이웃도 없어요. 내가 먼저 들어가야 되니까. 내 병이 먼저 나아야 되니까. 다 경쟁자예요. 주변에 있는 모든 이들이 다 훼방꾼이에요. 방해꾼이에요. 나의 앞길을 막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나를 돕지 않는 사람들이 때문에 다 방해꾼이에요. 그리고 철저하게 그 생존 경쟁에서 패배하고 뒤처져 있는 38년 된 병자 같은 입장에서는 그 모든 일이 다 원망의 대상이에요. 원망의 집이에요. 인정사정 없는 집이에요. 승자 독식의 집이에요. 그것이 바로 어떤 집이라고요? 베데스다 은혜의 집의 현실이에요. 처음에 베데스다 못을 만들 때 어떤 생각으로 만들었을까요? 그 못을 만들 때 이 사람들이 여기에 모여서 서로 경쟁하고 약육강식의 세계고 서로 승자 독식의 집이고 그런 집이고 서로 원망하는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그 베데스다의 이름을 지었을까요? 그 이름을 지을 때는 적어도 가난하고 아픈 사람들이 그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하기를 바라며 지은 이름이 아닐까요? 저는 이러한 베데스다라고 하는 은혜의 집이라고 불리는 이곳의 모습을 보면서, 야, 이 베데스다가 이 타락한 이 세상과 꼭 닮아 있구나, 마치 축소판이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사람의 형상을 당신의 형상을 닮도록 만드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습이 이 세상에 곳곳에 구석구석에 반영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셨어요. 그런데 어떻게 돼요? 인간이 타락하게 되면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그 형상이 반영되기는커녕 선한 목적으로 창조하신 그 목적대로 가기는커녕 타락한 인간으로 말미암아 그 지으신 하나님의 세상이, 그 선한 목적으로 지으신 그 세상이 그 죄의 증상인 죽음과 고통과 미움과 분노와 다툼과 분열과 정말 말할 수 없는 죽음의 그 죄의 증상들로 지금 깨졌고 지금도 깨져가고 있지 않습니까? 타락한 이 세상의 축소판인 베데스다 못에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38년 동안 사람들과 경쟁에서 밀려서 원망하고 깊은 좌절과 절망에 빠져있는, 어떤 소망도 품을 수 없었던 그 병자를 주님께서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가라 라는 말씀으로 그의 병을 낫게 해주셨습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라고 하는 이 주님의 말씀은 다른 의미로 보면 내가 너의 죄를 용서하겠다라는 말씀과 동일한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그 병자가 병이 나은 후에 성전에서 예수님 만났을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도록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아라. 은혜의 집이지만 은혜의 집이 되지 못한 베데스다 못에 예수님께 찾아오신 것처럼, 그래서 그곳에 병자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에게 사랑을 베푸셔서 그를 낫게 하신 것처럼 이 세상에 예수님이 오셔서 죄로 인한 죽음이라고 하는 그 불치병이 걸려있는 우리 모두를 찾으시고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를 죄에서 용서해 주셨어요. 이유가 뭡니까? 이유가 뭐예요? 하나잖아요. 사랑하니까.
주님 우리를 사랑하니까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용서하신 거잖아요. 사해 주신, 구원해 주신 거잖아요. 얼마큼 사랑하셨어요? 어느 정도로요? 빌립보서 2장 6절 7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볼게요. 제가 갖고 있는 성경으로 빌립보서 2장 6절 7절 말씀이 신약성경 320면에 있어요. 우리 같이 찾아서 볼게요. 찾으셨어요? 우리 주님이 죄인인 나를 얼마나 어느 정도 사랑하셨는가를 그 사랑의 그 깊이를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한번 느껴보세요. 한번 찾아보세요. 발견해보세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느껴지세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얼마큼 사랑하셨다고요? 어느 정도 사랑하셨다고요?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하나님으로서 하나님으로서 갖고 계시는 그 권세와 영광을 다 포기하시고 어떻게 하셨다고요? 종의 형체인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하나님이 자기의 자리를 포기하시고 죄인인 우리의 형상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죄인의 형상을 가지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인간이 겪는 죄의 고통을 함께 공감하시기 위해서, 함께 나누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께서 자기를 포기하시고 죄인의 형상으로 오셨다고 빌립보서는 얘기하고 있어요. 다른 사람의 고통에 공감하려면 그 사람의 입장이 되어봐야 해요.
그 사람의 입장이 되어 보려면 그 사람을 사랑해야 돼요. 내 마음에 그를 받아들여야 돼요. 그의 입장이 나의 입장인 것처럼 그렇게 여겨야 돼요. 그래야 상대방의 고통에, 아픔에 내가 공감할 수 있어요. 사고는 없다라는 책이 있어요. 외국 저자인데 이 책에 보면 시카고 대학에서 한 실험을 했어요. 참가자들을 데려다가 그 참가자들에게 고통당하는 사람들의 그 모습이 담긴 영상을 보여주고 그 사람들에게 얼마큼 이 사람들이 그 고통에 동감하는가를 측정하는 그런 실험이었어요. 이 동영상에 보여지는, 이 동영상에서 고통스러워하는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이었어요. 일반적인 고통을 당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뭐 누가 죽었거나 아니면 어떤 그 큰 사업에 실패했거나 어떤 그런 큰 슬픔을 당한, 고통 당한 사람들. 그리고 그 안에는 후천성 면역 결핍증, 다시 말해서 에이즈에 걸린 사람들, 그 중에서도 수혈을 하다가 잘못된 의료사고로 에이즈에 걸린 사람들과 자기 손에 마약 놓다가 이 주사기 때문에 감염된 그 사람들의 모습을 동영상으로 보여줬어요. 그들의 고통을 보여줬어요. 이 참가자들이 누구의 고통에 가장 크게 반응한 줄 아세요? 일반적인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들의 그 고통에 크게 반응했어요. 두 번째는요, 불의의 사고로 에이즈에 걸린 그 환자들에게 고통에 반응했고요. 가장 적게 반응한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나중에 자기가 마약 놓다가 그 마약 주사기 때문에 스스로 자기 책임, 자기 죄값으로 에이즈에 걸린 사람들. 이 책이 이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사랑하지 않으면, 그 사람을 사랑하지 않으면 그 사람의 고통이 보이지 않는다라는 결론을 내요. 우리 주님이 하나님이시면서도 하나님이시지만 인간의 형상을 입고 오신 이유가 뭐라고요? 뭐예요? 우리를 이해하시기 위해서, 우리 입장이 되셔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고통을 이해해 주시고 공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교회는 은혜의 집이에요. 그런데 왜 은혜의 집인 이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경쟁자로 여길까요? 왜 은혜의 집인 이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훼방꾼으로 여기면서 그렇게 따지고 불평하고 서로를 원망하는 걸까요? 왜 은혜의 집인 이곳에서 왜 서로의 단점과 잘못을 파헤쳐가면서 비난할까요? 이유는 한 가지 아닐까요? 나는 저 사람과 다르기 때문이라는 것 때문에. 나는 저 사람보다 낫다는 이야기, 낫다는 생각 때문에 그렇게 은혜의 집 안에서 경쟁이 일어나고 다투고 훼방꾼 여기고 그렇게 서로의 단점과 잘못을 파헤쳐가며 비난하는 것이 아닐까요? 서로를 원망하는 것이 아닐까요? 그런데 우리가 뭐가 달라요? 나와 그 사람이 뭐가 달라요? 내게 뭐가 더 잘났어요? 우린 똑같은 죄인 아닌가요? 그 사람이 상처 줬다고요? 잘못했다고요? 죄를 저질렀다고요? 차이점이 있다면 그 사람은 자기 마음에 있는 죄를 행동으로 나타낸 것이고요. 나는 그 죄를 그저 마음에 품고 있을 뿐이었어요. 그것을 하나님께 보실 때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그래, 너는 죄를 마음에 품고 있었으니까 좀 낫네 라고 말씀하실까요? 하나님 보실 때는 똑같아요. 죄를 마음에 품고 죄인이고요. 그 죄를 한 것도 죄인이에요. 따라서 이 교회 안에서는, 은혜의 집 안에서는 누가 더 잘나고 못나고가 없어요. 단지 이 은혜의 집 안에서는 상대방의 그 모습을 보면서 나를 봐야 되는 거예요. 성경 말씀을 보세요. 왜 나오는 등장인물들, 그 인물들이 그 숱한 잘못들, 그 죄악들을 낱낱이 기록하고 있나요? 왜 부끄러운 일들을 여과 없이 다 기록하고 있나요? 왜 기록하고 있어요? 그들을 보면서 뭐 하라고요? 내 자신 모습 보라고, 나를 보라고. 하나님 말씀하세요. 이 성경에 기록되는 이 인간들이나 너나 똑같다. 그러니 너를 봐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교회는 은혜의 집이에요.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사 자기를 비우고 이 땅에 오신, 그 종의 형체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에요. 우리는 다 잘나고 못난 것 없어요. 다 똑같아요. 하지만 공통점은 있어요. 두 가지네요. 첫째는 죄인이라는 공통점과, 둘째는 죄인이었지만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라는 공통점이 있어요. 은혜의 집은 바로 이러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고요. 은혜의 집은 바로 내가 경험한, 나에게 경험해 주신 그 하나님의 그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나의 지체들에게 나타내고 더 나아가 세상에 나타내는 곳이 바로 은혜의 집이에요. 은혜의 집에 모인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뜻이 있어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은 여러분들을 통해서 교회와 온 세상에 하나님이 충만하시기를 원하세요. 성도 여러분, 이제는 은혜의 집인 이곳에 경쟁자는 없어요. 회원권도 없어요. 원망의 대상도 없어요. 단점과 잘못을 끄집어내서 비난할 대상도 없어요. 이곳은 그저 똑같은 죄인이지만 그 죄를 사해 주시고 그 죄인 나를, 우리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만 있을 뿐이에요. 바로 이 은혜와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반영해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